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에는 요즘에 피파를 새로 시작하신 분들 많고 아니면은 뭐 프로나 월클 구간에서 약간 허덕이신 분들이 많아요. 이제 그런 분들을 위한 오늘 한번 슈팅 강의, 그리고 ZD, DD, 그 다음 D슛 요런 거 한번 제가 간단하게 간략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도 알겠지만 첫 번째 각이 여러 개가 있어요. 일단 D슛 먼저. D슛이 제일 어렵죠, 사실. 슈팅의 기본이자 차는 방법 약간 모르시는 분들 많은데 중거리 같은 경우에는 일단 각이 정해져 있어요. 일단 박주영으로 제가 실험을 하겠습니다. 양발이라 일단 주발이 제일 중요해요. 일단 기본적으로 잘 일단 모르시는 분들이 이제 약발로도 슛을 많이 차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슈팅은 무조건 주발. 근데 박주영 같은 선수가 사기인 이유가 양발이라서요. 양발이라서. 그래서 인기가 많은 겁니다. 양발이라서. 일단 슈팅각 일단 기본적으로 한번 설명을 하면은 중거리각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부터 여기 한 여기 라인부터 한 요 정도, 여기 한 두 번째 라인 반 정도가 중거리각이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팀 좋으신 분들, 예를 들어 뭐 아이콘 베컴, 뭐 아이콘 제라드, 아이콘 네드베드, 요런 급은 여기까지도 들어가긴 해요, 가끔. 근데 여기는 잘 안 들어간다는 거. 그래서 최소한 한 개 반 정도 걸으면서 요렇게 요런 느낌. D슛이 약간 아래에서 위로 찬다는 느낌. 그냥 간단하게 대각선 차는 대신에 방향키가 대각선이 아니에요. 윗방향키랑 아랫방향키만. 중거리는 팀만 좋으면 솔직히 다 들어가요. 사실상 팀빨이 제일 커요, 중거리는. 그쵸, 이런 거. 그래, 이걸 얘기한 거야. 이거 수비가 있어야 이게 들어가. 그러니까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이런 느낌. 대각선으로 수비 약간 상대 키퍼 넘어서 들어가는 느낌. 여기서도 그냥 윗방향키하고 그러니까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D는 약간 여기서는 간단하게 위아래로만 이렇게 D 요렇게만 차면 됩니다. 간단하게. 요거는 쉬운 거라 요렇게만 설명을 할게요. 자세를 아까 설명을 안 했는데 자세는 무조건 앞방향키, 여기 앞을 보면서 차거나 여기를 보면서 차거나 아니면은 이 아래를 보면서 차야 돼요. 위를 보면서 차 되긴 하는데 이게 확률이 좀 많이 떨어지고, 대각 D 찰 때는 아래를 보고 대각 위로 차거나 앞을 보고 위로 차야 돼요. 그래서 요 두 개만 딱 꿀팁으로 이해하고 따라가시면 됩니다. 요렇게 요런 느낌으로. 이제 중앙 쪽 각은 여기에요. 여기 라인, 요 동그라미랑 여기 라인. 여기 라인은 일단 두 개가 있어요. 기본적으로 ZD 그리고 D 두 개가 있는데, 일단 ZD를 차시려면 기본적으로 자세가 앞이 아니라 대각 아래를 잡아야 돼요. 여기 요 방향. 왜냐? 여기로 이제 꽂아 넣어야 되기 때문에. 아니면은 여기 서면은 대각 위. ZD 한번 보여드리면 요렇게 요런 느낌. 요게 요즘에 제일 잘 들어가시죠, ZD. 솔직하게 요즘에 ZD만 익혀도 골 다 넣을 수도 있긴 해요. 여기서 요렇게 아래 잡으면서 그냥 요렇게 ZD ZD 약간 요런 느낌이죠. 예. 이렇게 위에 보고 ZD 약간 요런 거죠. 예, 방금도 안 들어가긴 했지만 이것도 그냥 골이죠 사실상. ZD는 무조건 대각선 보고 두 개가 있죠. 위를 보고 ZD를 차도 되고 아래 보고 ZD를 차도 되는데, 요거는 이제 위 보고 ZD 차는 게 거의 정석이고, 아래 보고 ZD는 진짜 선수 좋으면 가능하긴 하지만 별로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기본적으로 ZD는 대각선이고요. D슛은 위아래, 대각선 D를 해도 되지만 그것보다 위아래가 좀 더 대각선에 꽂혀요. D가 이제 슈팅 보정이 먹기 때문에 아래로만 차야지 좀 더 대각선은 꽂혀요. 왜냐면 대각 아래로 차게 되면 약간 키퍼 쪽으로 좀 더 가. 여기서도 요렇게 꽂히죠. 초보자분들은 요 정도만 아시면 되고, 이제 뭐 추가적으로 나중에 막 키퍼 컨트롤 약간 요런 좀 있어요. 그래가지고 여기서는 뭐 near D슛을 차는 사람도 있어요. 이렇게 이런 슛도 있는데, 이런 거는 이제 나중에 완전 심화 과정이라 초보자분들은 그냥 무조건 far post로만 연습을 일단 하시고, 나중에 tier가 좀 많이 오르시면 그때 연습하시면 추천드립니다. 여기서도 그냥 far post D 약간 요렇게 중거리만 잘 봐도 저는 냉정하게 프로는 찍는다 봅니다. 진짜. 여기서도 대각 D 약간 요렇게 꽂히죠? 게이지 마지막으로 한번 설명해. 게이지는 여기가 요 앞에 요 첫 번째 라인 각은 한 60 정도, 그 다음에 요 완전 앞은 한 50, 그 다음에 요 뒤쪽은 한 70, 80, 그냥 요 정도로 아시면 돼요. 근데 게이지는 솔직히 말해서 학습으로 하는 게 아니라 감으로 해야 돼요. 이거는 뭐 게이지를 이때 60을 채우면 들어가? 이게 아니라 그냥 무조건 손감이라서 게이지는 계속 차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요거는 추가적으로 이제 심화각 알려드리면은 ZD인데 요즘에 요각 ZD가 겁나 사기예요. 여기랑 저 사기 여기 라인 보여드리면 일단 네, 요렇게 요런 각 ZD가 요즘에 약간 유행을 많이 해요. 저도 이제 많이 차고 주로 애용을 하는데 시청자분들은 잘 몰라. 박스 모서리 ZD 요런 게 요즘 이제 사기인데, 요거는 솔직하게 말하면 팀빨이 되게 중요해요. 여기는 일단 기본적으로 커브 한 120 이상, 슛파워 120 이상 정도 돼야지 들어가긴 하는데 다 들어가죠. 근데 이게 진짜 너무 사기예요. 이게 아까랑 그 방향키랑 게이지는 좀 차이가 나지. 방향키는 대각 위고요, 똑같이. 그리고 게이지는 한 8, 90 정도인데 이게 지금 거의 피파에서 거의 OP 수준이라 사람들이 잘 모르지만 다 들어갑니다. 여기서 내려오면서 요런 느낌. 하지만 요각은 선수빨이 굉장히 심해가지고 솔직히 선수 팀이 좋아야 찰 수 있는 각이라 팀 안 좋으신 분들이랑 패스하셔도 됩니다. 요런 각. 이제 마지막 각이 하나 또 있어요. ZD인데 여기에요. 이번에 이게 안쪽 요 라인인데 여기서도 잘 들어가요. 이렇게 <laughs> 보시죠 방금. 이 안쪽에서, 이 바깥쪽 말고 요 안쪽에서도 ZD가 되거든요. 근데 여기는 좀 달라요. 여기는 위아래거든. 아까 중거리처럼 그냥 윗방향 ZD예요. 근데 그냥 여기서 위로 올라오면서 ZD 차면 돼요. 이렇게 보이죠? 여기 각도 굉장히 사기입니다. 여기는 방향키가 대신 달라요. 대각선 위가 아니라 윗방향키야. 그냥 위로만, 위아래로만. 여기도 아까 D처럼 그냥 위아래로만 ZD 차면 돼요. 이것도. 근데 여기도 역시나 약간의 슈파워나 이제 이런 게 필요하기 때문에 커브나. 자, 일단 DD를 막 요즘 보면은 막 개판이에요. 막 여기서 막 DD 차고 있고 막 이런 데서 막 DD 차고 있고 막 이래요. 근데 이게 아니라 일단 기본적으로 DD는 여기가 요 동그라미랑 요 사이, 그러니까 요 네모 있죠. 이 네모 말고 요 네모 사이에서 차는 게 제일 잘 들어가요. 이 네모가 거의 그냥 DD zone이라고 보면 돼요. 여기가. 이렇게 약간 역습 상황에서 이렇게 딱 찌르고 1대1 상 나죠. 그럴 때 약간 여기서 어떻게 차야 돼, 어떻게 해야 되는데 여기서 윗방 DD 이렇게만 차면은 간단하게 넣을 수 있다. 이런 거 놓치시는 분들 엄청 많단 말이에요. 방금 딱 저 안에 들어가서 그냥 DD 간단하게 이렇게만 차면 된다. DD가 응용이 있어요. 무조건 앞방향키가 아니야. 여기서 이런 각이 있어요. 이렇게 약간 이게 좀 더 응용각이에요. 이거는 완전 사기인데 이제 공식 경기에서 제가 엄청 쓰거든요. 이제 여기서 이렇게 보이죠? 이게 엄청 세게 나가요, 슈팅이. 이게 DD 중에 거의 요즘에 제일 약간 핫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아는 사람은 아는 터닝슛 느낌인데 그 각을 잘 잡아야 돼. 이것도 이렇게 올라오면서 DD 요렇게 자세가 약간 신기하지 않나요? 약간 대각선 뒤로 가면서 DD라고 생각해요. 간단하게 그냥 대각선 뒤로 가면서 DD인데 이거는 방향키가 어디냐면 방향키가 특이해요. 이게 방향키가 어디냐면 놀랍게도 그냥 진행 방향입니다. 진행 방향. 방금이 왼쪽 위죠? 그냥 왼쪽 위로 차면 돼요. 똑같이. 그러면 저렇게 나가요. 오른쪽 위로 굳이 안 잡아도 그냥 왼쪽 위만 잡고 차도 저렇게 나갑니다. 여기서 그냥 간단하게 그냥 왼쪽 위 그냥 진행 방향 이렇게 차면 돼요. 보이죠? 요런 느낌. 요게 이제 DD의 심화 버전인데 진짜 사기입니다. 요게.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 더 있어요. 대각선 뒤로 바꾸고 이제 윗방향키, 그냥 위로 올라오면서 이렇게 DD인데 요것도 그냥 똑같아요. 요거는 그냥 윗방향키인데 요것도 그냥 간단하게 그냥 걸어오면서 DD예요. 똑같습니다. 이것도 그냥 대신에 방향키가 위아래로만 걷는 방향.
I just want to look my way and never back to you.
여기서 DD 약간 요렇게. DD는 약간 저 아까도 얘기했지만 저 안에서만 차는 걸 웬만하면 추천드리고 그 밖에서는 이제 키퍼가 나왔을 텐데 저는 개인적으로 거기는 이제부터는 이제 D를 추천드리기 때문에 near DD 같은 경우에는 그냥 요런 각이에요. 여기서 요런 데서 그냥 near DD인데 이제 이런 각은 각도를 잘 열어야 돼. 기본적으로 이렇게 차는 거는 위를 차고 들어가고 아래를 차고 들어가요. 근데 이거 약간 심리전이라서 이제 이런 거는 센스인데 그냥 near DD 요런 것도 그냥 알아두면 좋다. 네, near DD 잘 들어갑니다. 이것도. 자, 그 다음에 D슛. D슛인데 솔직히 저는 초보자분들은 무조건 D슛 차세요. DD 차지 마세요.
약간 요렇게 그냥 DD를 굳이 안 차도 게이지 한 50만 채워도 그냥 요렇게 꽂을 수 있습니다. 간단하게. D가 키퍼에 막힐 확률 아니요? 저는 오히려 DD가 더 잘 막힌다 생각해요. D가 오히려 안 막혀요. D가 왜냐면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DD는 그 범위가 그 안에서만 차라 했잖아요. D는 멀리서 차도 돼. 이렇게 가까이서 차도 되고 멀리 다 돼요. 그냥. 그래서 D가 좀 더 저는 활용성이 높다고 생각해요. 개인적으로. 여기서도 뛰다가 좀 멀리서 D. 약간 이렇게. 방금은 이제 아까 여기선 DD는 안 들어갔을 텐데 이렇게 D가 들어가요. 그냥 DD를 못 차겠다. 내가 DD 차면 좀 삑이 많이 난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뛰다가 뛰다가 이렇게 D만 간단하게 이렇게만 차셔도 다 들어간다는 거. 네, 이렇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D는 D 무각슛. 무각슛 강인데 여기서 이렇게 여기서 이런 상황에서 약간 올라오다 보면은 키퍼가 이렇게 안쪽에 가만히 있거든요. 봤죠? 방금처럼 키퍼가 가만히 있는데 그냥 아무것도 반응을 못해요. 이렇게 보셨나요? 각이 없는 데서 이렇게 차면은 그냥 머리 위로 들어가요. 방향키는 방금 왼쪽 아래. 여기서 왼쪽 아래, 게이지는 그냥 끌리는 대로 이렇게. 위각은 똑같아요. 그냥 대각 위로 차면 돼요. 여기서 이렇게 내려오다가 윗방향키. 아씨. <laughs> 안돼 여러분들, 이거 있어요. 골대 엄청 맞아요. 이거 박스 안에서는 아까 ZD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였죠 여러분? 슛각을 만드는 거죠. 슛각. 그냥 간단하게 대각 위를 보고 ZD를 차면 됩니다. 간단하죠? <laughs> 그냥 밖이랑 안이랑 똑같아요. 다만 게이지 차이만 있을 뿐. 보면은 윗방향을 잡고 천천히 ZD. 약간 요렇게 게이지가 한 40에서 50 정도. 1대 약간 요런 상황이죠. 키퍼 나올 때 요렇게. 맞죠? 이게 제일 좋아요. 1대1은. 방금같이 약간 요런 각이 엄청 많이 나요. 근데 이거는 그냥 near ZD 무조건. 여기서 그냥 near ZD 요렇게. 방금 이제 보면은 이제 여기 이렇게 아래에요. 대각 아래. 대각 아래 ZD. Near ZD는 요렇게 연습하시면 편할 거예요. 지금 스루패스 메타라 이 각이 엄청 많이 나와가지고. 그리고 이제 응용 하나 설명을 드리면 near ZD 응용한 게 설명을 드리면은 볼로란 다음에 near ZD. 요게 진짜 잘 들어가요. 이게 손만 빠르신 분들은 이렇게 차면 정확도가 훨씬 늘어납니다. 방향키는 똑같아요. 그냥 볼로를 한번 하는 거야. 차이가 이 볼로를 하면서 슛 자세가 보정이 돼가지고 요게 좀 더 각이 훨씬 잘 들어가요. 그래서 여기서도 똑같이 near Z를 차도 되지만 속이고 이렇게 차면 돼요. 간단하죠? 저는 솔직하게 이거는 초보자분들 추천을 안 드리는 게, 이렇게 넣을 수도 있지만 막 슛하다가 막 이렇게 슛하는 경우가 있어. 막 이렇게 슛차. 저는 막 이렇게 차는데 이런 사람들이 있어. 그래가지고 그냥 칩슛은 웬만하면 추천 안 드립니다. 그냥 아까처럼 near ZD로 차는 걸 추천드려요. 그냥 차라리 이렇게 차는 분들도 가끔 있어가지고. 마지막으로 버그슛각 한 개 알려드리고 가겠습니다. 버그슛각 한 개 알려드리고, 버그는 아닌데 제자리 DD예요. 제자리 DD인데 아까 여기 DD 안 들어간다 했죠? 보이나요, 슈퍼? 이제 여기가 약간 버그각이에요. 버그각. 여기서 갑자기 보여요? 슈퍼? 그러니까 약간 이렇게 멈춰놓고 차는 거예요. 멈춰놓고. 근데 말도 안 되게 슈팅이 나가요. 옛날에 그 중거리 슛에 제자리 슛이 있었는데 이게 그냥 똑같은 건데 아직 박스 안은 이거는 못 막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요거는 나중에 뭐 각이 열린다 하면 한 번씩은 차볼 만한 슛입니다. 요것도 그냥 어떻게 차면 되냐면 그냥 이렇게 내려오다가 이렇게 차는 거예요. 이렇게. 근데 자세가 불안정하면도 슈퍼가 엄청 세요. 방향키는 그냥 위아래, 위아래나 뭐 대각. 근데 저는 위아래로 많이 차요.